예고도 없이 찾아온 더위. 빵은 먹고 싶지만 오븐을 틀어 집안을 데우고 싶진 않다. 먼저 당근을 얇게 채치거나 다져주세요. 볼에 우유와 식용유, 베이킹 파우더, 밀가루, 설탕, 당근, 시나몬 파우더를 넣고 잘 섞어주세요. 반죽을 머그컵에 넣고 전자레인지에서 일 분 돌려주세요. 이제 프로스팅을 만들 거예요. 실온의 버터와 크림치즈, 슈가파우더를 넣고 숟가락 뒷면으로 잘 섞어주세요. 크림을 빵 위에 올리고 견과류, 다진 당근, 로즈마리로 장식해봤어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맛있게 드세요.